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힘주시고 새날의 소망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네 양떼의 상태를 잘 알고 네 가축의 떼를 주의 깊게 살펴라. 이는 부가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며 면류관이 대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아멘. 20살의 멋진 청년이 어느 여름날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걸었기 때문에 한낮이 되자 피곤해져 길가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나무 그늘에 잠깐 쉬었다가 마차를 잡아 탈 생각이었죠. 맑은 샘물을 마시고 시원한 그늘에 눕자 그만 깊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잠시 후에 어떤 나이 많은 부부가 마차를 타고 가다가 마침 마차가 고장나서 잠시 쉬려고 숲속으로 들어왔다 잠든 청년을 발견했습니다. 부인이 말했습니다. 여보, 이 청년은 얼마 전에 죽은 우리 애와 너무 닮았어요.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아이를 양자로 주신 게 아닐까요? 죽은 외아들 대신 양자로 이 청년을 맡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부부는 청년을 깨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마부가 마차를 다 고쳤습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깨울까 말까 고민하던 부부는 그냥 마차를 타고 길을 떠났습니다. 잠시 후에 그 마을에 예쁜 처녀가 산책을 나왔다가 잠든 청년을 보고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때 벌 한 마리가 날아왔고 그 처녀는 청년이 벌에 쏘이지 않도록 쫓아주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처녀의 아버지는 그 마을의 농장 주인으로 마침 외동딸을 위한 신랑감을 찾던 중이었습니다. 혹시 깰까 기다리던 처녀는 그가 깨지 않자 마음을 고쳐먹고 그것을 떠나갔습니다. 조금 후에 다가오는 마차 소리에 눈을 뜬 청년은 아무것도 모른 채 잘 잤다 하고 마차를 잡아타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미국의 작가 나다니엘 호손의 단편인 데이비드 스완의 내용을 황명한 목사님의 책 인생 잠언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청년이 낮잠을 자던 그 짧은 시간에 인생이 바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에 주목해보며 우리가 잠깐 눈 감는 시간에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삶과 미래에 큰 변화를 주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 또한 그 반대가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오늘 본문의 잠언에서 솔로몬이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무엇인지 사건의 본질, 사태의 본질을 파악하고 그것을 잘 보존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여기서는 재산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솔로몬은 재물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양떼와 소떼에 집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3, 24절에서야 그 가축의 경영을 통해 난 소득이 은과 금 등의 재물보다 더 안정적이고 지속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재물로 번역된 히브리어 호세는 보물이라는 뜻으로 저장할 수 있는 가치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재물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이 가축을 통해서는 식량과 의복 등을 재생산할 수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의 이 단락은 결국 영원한 것, 본질적인 것을 부지런히 돌볼 줄 알아야 하고 거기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변하고 시대는 바뀌어도 성경이 가르치는 본질적인 기준과 지혜는 변하지 않습니다. 잠언이 지혜를 강조하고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집중하고 관심 갖고 다스려야 하는 이 시간과 관계 속에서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것, 곧 하나님의 진리와 지혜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청년이 잠들었던 짧은 시간처럼 우리 인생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간 속에서 변하지 않는 본질을 붙잡고 또 눈 감고 눈 뜨며 선택하는 모든 순간에 가장 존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청년의 짧은 낮잠과 같은 이 찰나의 인생에서 크고 작은 기회와 위기들이 우리를 지나쳐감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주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기준 가지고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큰 손과 약속 안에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뜻 쫓아가며 분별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는 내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길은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길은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아멘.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그렇습니다. 내 삶의 주인 되셔서 내 힘과 내 능으로 분별하며 갈 수 없는 그 길을 가게 하시는 나의 주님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삶 속에 보이실 주님의 일하심 기대합니다. 내 삶을 향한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합니다. 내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여, 내 하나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내가 시작한 길이 아닙니다. 나의 지혜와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나의 계획과 일함을 드러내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이름이 드러나는 길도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드러나도록 주님의 능력과 일하심을 보이시옵소서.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과 의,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